안녕하세요. 오늘은 12월 4일 월요일입니다. 이번 주 천연가스 가격 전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봉을 한번 보시면 2023년도에는 천연가스 가격이 재미없는 한 해를 보여주고 있죠. 연중에는 거의 박스권에서 움직이다가 연말로 가면서 가격이 흘러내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겨울이 오면 천연가스 가격이 오르죠. 왜냐하면 난방 수요가 있기 때문에 천연가스 가격이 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좀 다르게 움직이고 있는 것 같아요. 방향이 완전히 하방으로 계속 흘러내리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매수 투자자들이 굉장히 어려운 한 해를 보내고 있는데 펀더멘탈 자료를 같이 한번 보면서 이번 주 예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는 재고가 10bcf만큼 증가를 했습니다. 겨울임에도 불구하고 재고가 증가했다는 게 좀 악재로 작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재고량도 90%로 굉장히 높은 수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프를 보더라도 이 파란색 선이 상단에 위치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죠. 지난주 재고가 10bcf만큼 증가를 했는데 이 5년 내에는 한 번도 일어나지 않았던 그런 일입니다. 보시면 이 0이라는 선 위에 점이 찍혀 있는데 5년 동안 한 번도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았던 거예요. 올해 들어가지고 겨울인데도 재고가 증가를 하고 있는 겁니다. 다음으로 지도를 보시면 지난주 대비해서는 기온이 떨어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평년 기온으로 봤을 때는 여전히 온화한 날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지도에 대해서 미리 설명을 안 드렸는데 왼쪽 지도는 평년 기온 대비, 오른쪽 지도는 전주 대비입니다. 기온이 떨어지고는 있으나 평년 기온보다는 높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전기 수요입니다. 전기 수요는 5년치 평균보다 높은 수준을 보여주고 있네요. 다음은 난방 수요인데 난방 수요도 날씨가 추워지고 있어서 좀 올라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LNG 수요입니다. LNG 수요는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높은 수준입니다. 다음은 공급 테이블입니다. 공급은 111.9, 작년은 107.1, 작년보다는 3% 정도 높은 수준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채굴기 개수인데요. 미국의 채굴기 개수는 한 기가 줄어들었고 캐나다는 두 기가 줄어들었습니다. 약간 상승 압력을 받을 수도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다시 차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30분 봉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월요일 장 시작하자마자 갭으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번 주도 똑같은 패턴이 나왔죠. 지난주 차트를 한번 복기를 해보면 월요일날 갭으로 하락하고 난 이후에 계속 하락을 하다가 유럽장 시작하면서는 반등, 미국장에서도 계속 반등이 나오고 월요일장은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화요일날 전저점을 다시 한번 깨면서 내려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죠. 그래서 월요일날 상승 랠리가 시작하나 하고 가담을 했다가 여기에 물려가지고 고통받는 사람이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그 이후로는 지난 한 주 내내 이렇게 박스권 흐름을 보여주다가 월요일 시작하면서 다시 한번 갭으로 깨버렸죠. 지난주에 물린 사람들 오전장에서 손절을 많이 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는 좀 상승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손절가만 좀 명확히 지키고 대응을 한다고 하면 매수로 좀 가담을 해서 좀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그런 전략이 통하지 않을까 싶고요. 조심하면서 트레이딩하면 매수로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